이 남성용 비즈니스 셔츠를 입으면 정말 멋집니다. 한 번에 남편에게 세 개를 샀어요. 프랑스의 대형 브랜드에서 온 고급 단추 셔츠. 소재가 통기성이 좋고 땀 흡수가 뛰어납니다. 착용하면 시원하고 매끄럽고 부드럽고 피부 친화적입니다. 쓰리디 입체 재단. 키나 몸매에 상관없이 입으면 스타일리시해 보입니다. 신축성이 매우 커서 아무리 늘려도 변형되지 않습니다. 또한 보풀이나 주름이 생기지 않습니다. 입으면 매우 고급스러워 보입니다. 세 가지 색상을 선택할 수 있으며 사십 킬로그램부터 구십 킬로그램까지 모두에게 알맞습니다. 세탁기 사용 가능하며 색이 바래지 않습니다. 슈퍼 범용으로 출근, 데이트, 여행용으로 모두 적합합니다. 중요한 것은 착용감이 정말 편하다는 것입니다. 오늘 첫 쉰 명에 한해 두 번째 제품을 단돈 만 원에 구입할 수 있습니다. 수량이 제한되어 있으니 서둘러주세요.